오늘은 취약채무자 특별면책 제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용회복위원회 김예슬 심사역입니다. 오늘은 취약채무자 특별면책 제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원 대상은 위원회 개인 워크아웃 제도 신청자로 채무원금 합계가 1,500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채무원금 합계는 채무조정 포함 여부와 관계없이 특별면책 신청 당시 채권금융회사에 부담하는 원금 합계를 의미합니다. 또한 기초생활수급자 및 중증장애인, 70세 이상 고령자, 장기소액연체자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해야 합니다. 장기소액연체자는 특별면책 신청일 현재 면책기간이 10년 이상인 채무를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또한 70세 이상 고령자 및 장기소액연체자는 소득이 부양가족 수에 따른 기준 중위소득의 60% 이하여야 합니다. 채무자 보유 재산은 부동산, 임차보증금, 자동차, 예금, 보험 등을 전부 포함하여 산정됩니다. 특별면책 신청일 기준 채무자의 순자산가액은 채무자 회생법에서 정한 면제재산금액 범위 이내여야 합니다. 또한 예금 및 보험 합계액이 채무자 회생법에서 정한 6개월간 생계비인 1,375만 원을 초과해서는 안 됩니다. 순자산가액이란 보유재산의 시세 또는 감정가액에서 담보대출 잔액을 제외한 재산가액을 의미합니다. 면제재산금액이란 지역별 임차보증금 최우선 변제액과 6개월간 생계비의 합계입니다. 또한 채무자 주민등록주소지 기준 면제재산금액이 적용됩니다. 면제재산금액은 아래 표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기초수급자 및 중증장애인의 경우 상각채권은 최대 80% 범위 내에서 원금 감면이 가능합니다. 생계 및 의료급여 수급자, 장애인 연금을 받는 중증장애인의 경우 상각채권은 최대 90% 범위 내에서 원금 감면이 가능합니다. 미상각채권은 최대 30% 범위 내에서 원금 감면이 가능합니다. 다만 미상각채권은 대출일로부터 6개월 이상 경과해야 합니다. 미상각 구상채권은 대출일로부터 6개월 경과 시 최대 30%, 대출일로부터 6개월 경과 및 대위변제일로부터 12개월 경과 시 최대 70% 감면 가능합니다. 70세 이상자의 경우 상각채권은 최대 80% 범위 내에서, 미상각채권은 0에서 30% 범위 내에서 원금 감면이 가능합니다. 미상각 구상채권은 대출일로부터 6개월 경과 시 0에서 30%, 대출일로부터 6개월 경과 및 대위변제일로부터 12개월 경과 시 0에서 70% 범위 내에서 감면 가능합니다. 장기 소액 연체자의 경우 상각채권은 최대 70% 범위 내에서, 미상각채권은 0에서 30% 범위 내에서 원금 감면이 가능합니다. 미상각 구상채권은 대위변제일로부터 6개월 경과 시 0에서 30%, 12개월 경과 시 0에서 70% 범위 내에서 감면 가능합니다. 특별면책 신청건에 대해 위원회 심의가 진행되고 채권금융기관 과반수 동의 절차가 있습니다. 특별면책제도의 상환기간은 72개월입니다. 채무조정에 따른 변제계획을 36개월 이상 이행하고 변제계획에 따라 이행해야 할 채무액의 2분의 1 이상을 변제하면 면책 결정으로 남은 채무에 대해 상환 의무를 면할 수 있습니다.
채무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은 신용회복위원회를 찾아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